따라합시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사십 장에서부터 새로운 국면이 접어듭니다. 우리 새 성전의 그 설계도가 주어지게 되는데요. 사십 장에서 사십구 장까지는 참 매우 어려운 장입니다. 해석하기가. 특별히 제사 성전이라고 부르는 이 새 성전, 이 성전의 회복, 이것은 스룹바벨 성전도 아니고 또 예수님 당시에 헤롯 성전도 아니고 또 앞으로 지어질 성전도 아닙니다. 이건 영적으로만 해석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성전 되신 것을 우리가 드러내고 오늘날 교회 또 우리 자체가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있으니까 성전이라. 그래서 영적으로 풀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 그래서 굉장히 깊어요. 이것을 하나하나 다 푼다 그러면은 뭐 시간이 부족하겠죠. 오늘 사십 장에 이어서 계속되는 사십일 장의 성전 설계도. 이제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오려면은 성전 벽이 있잖아요. 속된 것과 거룩한 구별되고, 그 안뜰이 들어 성전 이제 바깥뜰이죠. 그 뜰을 통해서 또 어, 어, 안뜰로 들어오게 됩니다. 또 안뜰로 들어오게 되면은 드디어 이제 거기 성소와 아, 지성소가 있어요. 또 거기 성전 뜰이 있어요. 뜰이 크게 세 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점점 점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날마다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은혜 보좌 앞으로 우리는 담대히 나아가서 나가야 되는데, 오늘 본 말씀은 그래서 일 절에서 <clears throat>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어, 여기 이십 절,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 절에서 십일 절은 내용이 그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골방들, 그 성소, 지성소 주위에 있는 이 삼 층에 이 높이로 되어 있는 골방, 골방이 한 각 층마다 삼십 개, 삼십 개, 삼십 개에서 이제 구십 개의 이제 골방이 있는 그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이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 어, 그 이십 절은 그 서쪽 건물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성전 전체 이제 넓이가 얼마냐, 아, 그래서 이제 백 척, 백 척, 백 척 이렇게 정방향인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각 그 통로라든가 문이라든가 벽이라든가 이런 곳에 끊임없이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별히 이제 그룹과 종려나무. 이제 음, 그룹 두 그룹이 있는데 한 그룹은 천사죠. 어, 천사, 천사장이라 뭐 할 수 있어요. 그룹 한 그룹이 있고 또 한 그룹이 있는데 그 사이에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고, 이 양 그룹이 천사들이 이 종려나무를 보는 그런 모습. 이것이 뭐 벽에도 어, 그리고 문에도 통로에도 이렇게 사방에 이렇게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음, 마지막 부분 우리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은 아, 특별히 나무 제단에 대해서 여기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크게 세 부분으로 일 절에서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해 보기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부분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 중요한 것은 이 지성소에 대한 교훈입니다. 예, 오늘 일 절, 이 절은 성소, 그리고 이제 삼 절에서 이 사 절은 이제 지성소, 그 나머지는 골방들인데, 성막에도 보면 우리가 성전에, 솔로몬 성전에 보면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어요. 여기 성전 안에도 뜰을 거쳐서 현관문을 거쳐서 어제 사십 장 그 마지막 부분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은 드디어 그 성전 문 현관을 이야기했는데, 거기에 문설주 좌우에 기둥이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가 있듯이 거기도 두 기둥이 있었어요. 이제 거길 거쳐서 현관을 거쳐서 이제 문을 통과해서 성소가 나오고 또 더 깊이 지성소가 나옵니다. 자, 오늘 성소와 지성소, 여기 사십일 절에 그가 나를 데리고, 그는 누굽니까? 사십 장 삼 절에 나오는 이렇게 녹과 같이 빛나는 형상을 가진 사람이다. 천사일 수도 있고, 우리는 구약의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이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라. 항상 여러분 주의 전에 올 때에 주님 손잡고 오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여기 누가 데리고 오느냐? 예수님이 나를 데리고 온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이 나를 데리고 오셨습니다. 영원한 저 성전으로 들어갈 때도, 하늘나라 성전 들어갈 때도 주님이 나를 데리고 들어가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유일한 중보자예요. 그 문 벽을 측량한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두께가 같으며 그 문의 통로의 넓이는 이제 통로가 들어가는 통로가 있어요. 길이 있어요. 여러분, 이 길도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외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쪽 벽의 넓이는 다섯 척이요 저쪽 넓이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거기 성소, 성전 안에 뭐가 있어요? 성소.
예, 구약시대, 저기 성막에는 거기 뭐가 있습니까? 이제 성소 안에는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어요. 레위인도 못 들어갑니다. 레위인 중에 제사장 그룹만 들어가요. 들어가 보면은 오른쪽에는 떡상이 있고 왼쪽에는 분향단이 있고 가운데는 뭐예요? 예, 향단이 있잖아요. 그리고 휘장이 쳐 있고 그 너머에 지성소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뭐가 있어요? 법궤가 있잖아요. 시은소. 거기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 일 년에 한 번 제사장이 칠월 십일에 속죄일에만 들어가는 지성소. 따라합시다. 지성소. 그래서 성막이 뜰을 거쳐서 번제단 물두멍을 거쳐서 성소와 지성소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성소가 있고 일, 이 절은 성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삼, 사 절이 지성소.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삼, 사 절이 중요합니다. 시작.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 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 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넓이는 각기 일곱 척이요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 척이요 너비는 스무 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것은 뭐요? 지성소니라. 자, 여기 줄 치세요. 지성소. 성전 안에 이제 지성소로 가는데 여기 성소까지는 이 사십 장 삼 절에 놋과 같이 빛나는 형상을 가진 천사가 이게 데리고 들어가는데, 근데 삼 절에 보니까 지성소에는 뭐예요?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따라합시다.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그러면은 에스겔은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에스겔은 성소까지만 들어갔어요. 여기는 놋과 같이 빛난 형상을 가진 사람만이 들어갔어요. 예수님만이 들어간 거예요. 대제사장 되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대제사장 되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말씀드렸죠? 지성소 안에는 일 년에 딱 한 번 들어갑니다. 대제사장이 속죄일에 그 피를 가지고 들어가요. 그래서 거기 너무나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발에다가 줄을 묶어가지고 어? 들어가요. 그래서 그 지성소 안에서 대속죄일 날 피를 뿌리면서 그 일을 행할 때, 직무를 수행할 때 딸랑딸랑 이 대제사장 옷에 방울을 달아서 딸랑딸랑 소리가 나지 않으면 죽은 거예요.
어, 죄가 있으면 죽는 거죠. 그래서 그걸 살살살살살살 끌어내. 함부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제사장. 대장만 들어가. 지극히 거룩한 곳이. 에스겔이 못 들어갔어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의 벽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찢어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이 단번에 이루어 놓으신 그 속죄의 길을 통해서 우리가 지성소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된 거예요. 아, 이게 은혜죠. <clears throat> 은혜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오 절 짝구절인데, 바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할렐루야. 바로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 전체를 이제 성소라 그러죠. 그걸 이제 다시 구분한다면 성소와 지성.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휘장은 곧 저의 육체라. 새롭고 산길을, 휘장은 곧 저의 육체라. 새로운 생명의 길을, 새 생명의 길을 열어놓았다는 거죠. 휘장은 저의 육체라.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 따라합시다. 휘장은 예수님의 육체. 그래서 육체가 찢어짐으로, 십자가에서 찢어짐으로 흘리신 그 피공로를, 물과 피를, 피와 물을 가지고, 물과 피를 가지고 들어가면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시는 예수님, 동정하시는 예수님이 계신다. 그래서 히브리 사 장 마지막 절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얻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 오늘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저 성전 밖에 있어요. 들어오지를 못해요. 우리는 들어왔어요. 문 되신 예수님. 바깥 뜰에만 머물면 안 돼. 마당만 밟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또 어, 들어와서 성전 안뜰에서만 머물면 안 되고 마당만 밟고 간다 그랬어요. 마당만.
솔로몬 시대에 보면 이방인의 뜰이 있고 유대인의 뜰이 있는데 그거 소용없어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지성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할렐루야. 뜰이 세 개예요. 성전 바깥 뜰, 안뜰, 성전 안뜰, 그 다음에 성소의 뜰이 있어요. 그 점점 점점 해가지고 마지막에는 지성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오늘도 여러분 이 새벽 기도에 주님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성소에 들어온다는 것은 주님 만나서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과 대화 나누고 주님으로부터 은혜 받고 어, 능력 받고 긍휼과 은혜를 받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이죠. 그러다 이제 골방이 삼 층 여기 보면은 예, 칠 절 말씀에 보면 아래층에서 중층에서 위층으로 따라합시다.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또 위층으로 계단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근데 올라갈수록 넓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은 칠 절 봅시다. 이 들어있는 골방, 육 절에 보면 그게 삼십 개, 삼십 개, 삼십 개, 구십 개인데 층에 높아질수록 넓음으로, 넓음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갈수록 믿음도 넓어지고, 할렐루야, 마음도 넓어지고, 아멘. 그러한 교훈이 있는 것이죠. 지성소로 깊이 들어가고 또 올라가고, 그래서 주님을 만나는, 또 주님의 일을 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절에서 제 이십 절에서 얻는 것은 그룹과 종려나무의 교훈입니다. 여러분 서쪽 건물에 또 성전 전체 넓이 이야기를 하고, 특별히 성소, 지성소, 어, 이 벽에 예, 전부 다 뭐가 새겨져 있느냐. 예, 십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널빤지에는 그룹들과, 자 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널빤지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예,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으니 성전벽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기 이십오 절 이십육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룹과 종려나무를 온 벽에다가 문에다가 통로에다가 다 사방에, 온 성지 사방에 그룹과 종려나무. 사십일 장에도 보면 종려나무, 종려나무, 종려나무.
여기 그룹의 모양을 보니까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십구 절에 하나는 뭐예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해놓고, 자, 종려나무가 중간에 새겨져 있는데 그룹 하나가 이쪽에서 종려나무가 얼굴이 사람의 얼굴이에요. 또 하나는 또 종려나무를 가운데 있는 종려나무를 바라보는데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따라합시다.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이 그룹과 종려나무는 다 예수님의 사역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얼굴이라는 것은 지혜를 말하고, 그리고 사자의 얼굴은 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혜요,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예수님은 지혜롭게 사역하셨어요. 지혜롭게 사역하셨어요. 그 성전은 전체 그렇게 그룹과 종려나무 가지를 새겼는데, 바로 예수님의 사역은 성전을 이루신 것이 뭘로 이루셨느냐? 아, 성전 사역이 지혜와 힘으로. 그리고 이제 종려나무는 번성, 특별히 승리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었잖아요. 또 계시록 칠 장 구 절 십 절에도 구원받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어요. 이거는 최후 승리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사람들은 다 패배라고 그랬지만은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따라합시다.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부활로 말미암아 십자가도 승리고 부활도 승리예요. 그래서 지혜와 힘으로 승리하셔서 교회를 이루시고 성전을 이루셨다. 그래서 우리들도 어, 주의 전에 오를 때마다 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힘이, 용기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승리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일도 또 세상에 나가서 또 우리 주어진 일도 지혜롭게 힘있게 승리하는 예수님의 사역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은 따라합시다. 나무 제단. 특이한 것은 나무 제단이 있는 거예요. 이제 성소와 지성소 들어가는 길에. 여기 이십이 절에 보십시다. 시작. 곧 나무 제단의 높이는 세 척이요 길이는 두 척이며 모퉁이와 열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상이라. 따라합시다. 나무 제단.
여호와의 상. 여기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여러분 성소에 들어가면은 아, 그 떡을 여섯 개씩 두 줄 놓는, 매 안식일마다 제사장이 가는데 그게 떡상이다. 그래요. 이쪽에는 또 맞은편에는 등대가 있고 가운데는 향단이 있는데 이것이 다 없고 그냥 나무 제단 하나만 딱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 그래요? 여호와의 상이다, 테이블이다, 식탁이다. 나무 제단이 하나님의 식탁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식탁이에요. 테이블이에요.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식탁을 베풀어 주셔요. 거기 상이에요. 여호와의 상이라. 참 놀라운 이야기. 나무 제단은 뭘까? 나무 십자가입니다. 할렐루야. 나무 십자가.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요. 우리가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나무 제단을, 하나님의 상을 거쳐야 돼요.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라 하셨느니라. 바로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이야기하는 거죠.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시체를 가장 그 십자가를 나무에다가 매달았어. 나무에다가 매달았어. 그리고 그날이 가기 전에 그걸 빨리 매장을 해버려요. 왜냐하면 안 그러면 그 땅을 더럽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따라합시다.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니라. 그 왜 로마 군병들이 나무 십자가에다가 매달았는가? 많은 죽일 수 있는 형벌이 있을 터인데 그것은 바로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이루기 위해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고 구속하기 위해서 나무에 예수님이 달리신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나무에 달리셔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신다. 그렇게 한 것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노라. 아멘.
이것을 여호와의 상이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상. 상에는 떡을 놓게 돼 있어요. 음식이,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특별히 나무에 달린 그 제단을, 제단을, 제물을 올려놓는 제단을 하나님의 식탁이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하나님의 식탁에 제물로 올려놓은 거예요. 여러분, 제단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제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순전한 마음으로 이 제물을 올려놓는 거예요. 에베소 오 장 이 절에 생축의 예물을 누구라도 한 사람이라도 올려놔야 돼요. 제물 없는 제단은 없습니다. 그 나무 제단에, 저 나무 제단, 여기 이십이 절에 나무 제단에 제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제단에 하나님의 상에 뭐가 올려져 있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자신을 올려놓은 거예요. 자신의 살과 피를 올려놓은 거예요. 자신의 살을, 생명의 떡을 올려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받아주세요. 이 몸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이 나무 제단에 자신을 올려놓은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 나무 제단에 주님과 함께 죽고 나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식탁에 오늘 이 새벽에 나를 올려놓으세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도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어요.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아멘이십니까? 나무 제단에 올려놓은, 하나님의 상에 올려준 예수님의 육체, 살과 피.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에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나무 제단의 높이는 세 척이요 길이는 두 척이며 모퉁이와 옆구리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 뭐요? 상이라. 여기서 두 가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는 예수님, 그리고 하나는 갈라디아 이 장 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이 나무 십자가에 달려서 나를 율법의 저주에서, 모든 죄에서 나를 속량해 주셔서 나의 양식이 되어 주시고 참된 양식이 되어 주셔서 나도 주님 본받아 나무 제단에 나를 드리면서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의 제단에 내가 제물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 제단에 내가 제물이 되겠습니다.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그냥 교회가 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피값으로 교회 산 거 아닙니까? 나무 제단에 올려진, 하나님의 식탁에 올려진 예수님의 살과 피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세워진 것처럼 오늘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성전을 지어나가면서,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나가면서 나무 제단에 나를 올려놓는, 십자가 제단에, 나무 십자가 제단에 제물이 되는, 희생 제물이 되는, 에베소 오 장 이 절 말씀처럼 향기로운 제물이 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지성소의 교훈, 그룹과 종려나무의 교훈, 그리고 나무 십자가 제단, 하나님의 상에 대한 교훈을 여러분들이 깊이 좀 묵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중심으로 오늘 사십일 장을 다시 한번 보시고 은혜 보좌 앞에 오늘도 담대히 나가 지성소에 들어가 주님의 음성, 주님의 얼굴 뵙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지혜와 용기로 오늘도 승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오늘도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오늘도 충성을 다하는 나무 십자가에 주님 달린 예수님처럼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손 들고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